두루뭉술하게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이거는 사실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서울대학대 꼭 가겠다. 피하려고 하는 길 속에 답이 있다. 네, 제가 커피 한 잔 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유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목표 다들 세우셨나요? 저는 보통 매년 새해가 되기 전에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새해가 되면 제가 늘 하던 루틴이 있는데요. 제야의 종소리가 울리면 소원을 좀 빌어보고 그 다음에 또 매년 일월 일일 아버지와 일출을 보러 등산을 하거든요. 올해도 어김없이 다녀왔는데요.
안녕. <laughs> 도시의 불빛이 아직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일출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 겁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세운 목표를 구체적으로 소원을 빌어요. 왜냐하면 두루뭉술하게 성공하게 해주세요, 두루뭉술하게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이거는 사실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전교 일 등을 하겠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서울대 약대 꼭 가겠다. 네, 약대 갔습니다. 졸업사진이에요. 네, 이렇게 내가 열심히 살겠다, 뭐 살을 빼겠다가 아닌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을 해주고 이거를 루틴 속에 녹여서 자기 암시를 명확하게 해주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새해가 밝기 전에 열심히 또 제 새해 목표를 정해봤는데요. 제가 어떤 목표를 세웠는지, 어떤 방식으로 목표를 세우는지를 한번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볼게요. 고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체적인 목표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모든 목표를 이룰 수는 없지만 목표를 그래도 내가 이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저는 작년에는 회사 내에서 지금 팀에서 하는 업무 말고 다른 업무를 해야 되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어요. 사실 팀 안 바꾸고 그 업무 계속 하는 게 제일 편하죠. 사실은 변화는 큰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변화하기 귀찮잖아요, 솔직히. 그렇다 보니까 사실 좀 피하려고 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피하려고 하는 길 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내가 피하려고 했던 직무 이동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목표를 세웠고요. 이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천이십이 년 말쯤부터 하려고 했었어요. 그랬었는데 계속 뭐, 아, 난 편집도 못하는데 편집자도 구해야 되고 얼굴 나오면은 나는 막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거 싫은데 뭐 이런 핑계, 뭐 아니면은 아, 유튜브 명을 뭘로 하지? 그거부터 지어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계속 차일피일 미루다가 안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변화라는 게 이제 가속도가 붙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뭐 나는 솔로도 나가고 직무 이동도 하고 하면서 그래, 유튜브는 한번 해보자. 진짜 이제까지 내가 몇 년간 피하고 미뤄왔는데 해보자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피하려고 하는 길 속에 답이 있다. 여러분 이거 새겨보고 한번 목표 세워봐요. 목표 거창하게 세울 거 없어요. 일단 작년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작년에 뭘 못했는지부터 생각해 봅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책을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한 권은 읽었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막 이것저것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이런 정신 없다는 핑계로 책을 거의 못 읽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책 읽는 거를 우선순위로 두고 한 달에 두 권씩 읽을까 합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서 기억에 남는 문장이나 내 생각들, 나만의 문장을 하나 꼭 책에서 추출을 해가지고 기록해두는 그런 거를 목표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제가 이제 복근 유지였다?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계속해서 몸무게를 꾸준하게 잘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뭐 작년에도 유지를 잘 하긴 했지만 운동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었어요. 계속해서 회사 일과 유튜브 편집에 밀려가지고 이제 편집만 하고 운동해야지 했는데 편집하느라 몇 시간이 가버려가지고 운동을 막 건너뛰는 둥 운동이 많이 후순위로 미뤄져서 주 다섯 시간을 잘 못 채운 날이 최근에 많았었는데요. 이제는 건강하게 잘 먹으면서 주 다섯 시간을 꼭 채워야 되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책도 두 권씩이나 읽으려고 하고 운동도 하면 그럼 뭐 언제 쉴 건데? 언제 연애할 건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속을 줄일 예정입니다. 술 약속을 줄일 예정이에요. 금주 기간도 좀 가져볼까 해요. 아무래도 술을 마시게 되면은 그런 거예요. 금요일에 아, 불금이다 하고 술 마시면 토요일에 약간 뭐 제가 숙취가 엄청 있는 편은 아니지만 늦잠을 자게 되거든요. 그리고 묘하게 막 텐션도 떨어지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버리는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것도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속이 생기면 시간이 되면은 그냥 다 나갔었는데 저는 주 이 회만 약속을 하는 것으로 목표를 삼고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도 그렇고 결혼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제가 뭐 일일이 다 말을 할 순 없지만 작년 연애에 있어서도 상처도 좀 많이 받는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소개를 받으면서도 좀 안 좋은 일들이 제 개인적으로 좀 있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진짜 한 연말 정도에는 진짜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가지고 피해왔었는데요. 더 이상 피할 수 없잖아요. 피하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약속을 줄이고 소개받고 연애에 있어서도 노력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작년에 내가 좀 아쉬웠던, 잘 못했던 것에 대해서 새로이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봤고요. 또 작년에 잘한 거는 계속 유지를 해야 되겠죠? 작년에 제가 뭘 잘했냐? 먼저 첫 번째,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영양소 골고루 잘 섭취했고요. 몸에 안 좋은 거는 안 먹으려고 했었거든요. 물론 야식 먹었죠. 제가 얼마 전에도 새벽 두 시에 짬뽕 시켜 먹은 그런 사람인데 어쨌든 예년에 비해선 제가 많이 줄였었거든요. 작년에. 몸에 안 좋은 시간대에 먹는 거 지양하고 또 골고루 영양소 잘 섭취해서 근육량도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간헐적 단식 하잖아요. 그거 잘 지켜주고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제가 작년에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 이유는 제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것들을 했기 때문인데요. 올해도 저는 제 자신을 변화시키고 싶거든요. 내 자신을 변화를 시키려면 내가 평소에 안 하던 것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올해도 평소 잘 안 하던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조언을 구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이거 진짜 저한테 안 어울린다 싶은 그런 것들이 있나요?
이제 그런 것들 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혹은 여러분들이 또 스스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한 분과 이제 용산으로 근처로 와주시면은 제가 커피 한 잔 살게요. 커피 한 잔 하면서 데이트해요. 네, 그리고 작년에 잘한 일은 한 주도 빠짐없이 유튜브 업로드를 했다는 건데요. 제가 삼월까지 유튜브 컨텐츠 다 기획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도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아니라면 꼭 유튜브를 매주 올리는 것으로 목표를 삼았습니다. 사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이걸로 막 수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돈이 더 들고 이런 와중에서 동기부여가 되려면 스스로 이렇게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도 양질의 컨텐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해볼 테니까요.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또한 광고 수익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선물 이벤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 다음, 네, 작년에 제가 아무리 힘들고 바빠도 피부 관리는 그래도 좀 해줬거든요. 어, 지난번에 제 피부관리법 영상 올리면서 제가 피부과 시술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작년 말부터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컨텐츠도 준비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저의 올해 목표 중 하나는 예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팩도 하고 기능성 제품 꾸준하게 발라주고 아무리 귀찮아도 선크림 꼭 발라주고 이렇게 계속해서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작년에 제가 진짜 일 열심히 했거든요. 정말 제일 중요한 건 본업이잖아요, 여러분. 유튜브로 만 저를 이제 보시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본업에 진심인지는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무조건 본업이 일 순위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 정말 잘 마무리하고 몇 배로 더 노력을 해가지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 제가 작년부터 준비하는 신제품이 올해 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너무너무 두근두근한데요. 열심히 해서 제품 만들어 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목표 세우실 때 내 자신에게 스스로 할 수 있는 보상에 대한 그런 목표도 세우셔야 돼요. 나 자신한테 이렇게 하고 막 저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는 목표만 세울 게 아니라 동기부여를 하려면은 리워드에 대한 계획도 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신제품이 출시가 되잖아요. 출시가 되고 이제 일 년에 바쁜 것들이 마무리가 되면 해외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사실 웬만한 데는 다 가봤어요. 그래서 지금은 더 이상 가고 싶은 데가 없긴 한데, 여러분들 혹시 여행 중에 되게 좋았던 유니크한 장소 있으면 좀 알려주실래요? <laughs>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 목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하기였어요. 올해 뭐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할 수 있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일만 명 달성한다면 저 자신을 위해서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 그 선물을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은 여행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별거 없죠? 뭐 작년에 못했던 거에 대해서 좀 보완한 목표를 세우고, 그다음 작년에 잘했던 거에 대해서 올해도 잘 해보자 라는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달성하는 시점, 또 구체적인 수치에 관련된 이런 목표들, 이런 걸 달성을 하게 되면 나에게 줄 리워드를 어떤 걸 줄지에 대한 계획도 세워봤는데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아직 새해 목표를 세우지 않았다면 새해 목표 세워보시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저도 응원할게요. 화이팅해요 우리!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